안녕하세요. 리뷰블티비 어, 창업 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합니다. 오늘 리뷰할 또 주제는 여러분들 오늘 뭐냐면, 제가 리뷰를 보면서 뭐 이렇게 창업을 하지 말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어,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리뷰를 창업에 대해서 어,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사람이라는 게 이게 경험적 지식도 물론 이론적인 이론적인 지식도 중요하지만 경험적인 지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뭐 이론과 경험이 어, 적절하게 잘 배분되어 있는 상태여야지만 돼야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떤 업무를 어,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 뭐 이론만 빠삭하게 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장 가서 아무런 필요가 없듯이, 마찬가지로 경험만 있다 그래서 또 이론 없이는 아무런 또 도움이 될 수 없다는 뭐 그런 얘기를 지금 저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뭐 리뷰를 하면서 창업 안테나 요 지금 채널 개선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뭐 창업을 하지 말라, 사업을 하지 말라, 뭐 이런 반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리뷰를 하고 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사업을 도전을 하던 창업을 도전하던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이 도전 의식을 갖고 있는 개척 정신을 갖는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런 걸 하지 말라고 반대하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어떤 사람들 이렇게 보면은 뭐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거는 좋지는 않은 거지, 여러분들. 하지만 대안 없는 반대를 하는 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죠? 반대를 해도 대안 있는 반대를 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냥 반대만을 위한 반대를 하지 말고, 말장난에 가, 가까운 예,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어, 대부분 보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뭐 긍정적인 뭐 이런 사고를 너무 이렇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좋아한다고 얘기해야 되나? 어, 긍정적인 막 사고를 갖게끔 막 자꾸 막 이러는 것 같아. 강박증에 걸려 있는 것처럼 뭐 안 되는 거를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안 되는 거는 현실적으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반대를 할 때는 또 반대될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반대를 하는 거고, 제가 얘기했잖아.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지 말고 반대를 했으면 반대하는 이유가 있을 거고, 거기에 대한 반대하는 거에 대한 대안을 준다 그러면 그, 그것만큼 좋은 반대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창업하지 말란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지 않을 거 아니고, 어, 하지 말라 그러면 또 <laughs> 안 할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오히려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한단 말이죠. 웃겨 하여튼간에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반대를 자꾸 하는 거야, 여러분들. 예? 어쩌면 전략적인 어? 방법일 수도 있지. 그렇지만 어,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 뭐 다시 어, 돌아가서 이야기하면, 반대를 반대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뭐 부정적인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어, 막 괜히 뭐 이렇게 좀 이상하게 색안경 끼고 이렇게 보고 무조건 뭐 긍정적으로 안 되는 거 막 이렇게 가지고 되는 것처럼 막 이야기하고 이런다고, 여러분들. 그래서 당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사업 어, 십 년 가까이 이게 어, 쭉 이렇게 해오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사업할 때 이렇게 반대, 어, 이게 어떤 놈들 보면은 뭐 반대만 하는 사람들은 멀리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반대하는 인간들은 멀리하라고 그러잖아. 어, 여러분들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런데 속지 말으라고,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저도 이제 뭐 물론 모든 게 어, 상황이나 조건이 다 다를 수도 있고 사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도 사업을 이렇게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반대도 반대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무조건 뭐 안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기야 있어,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도 워낙 그 부정적인 사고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긍정적으로만 얘기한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게 결코 아니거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제 사업을 하시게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게 되면 반대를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고마워한다고.
왜 그러냐면 그 반대편 목소리를 이렇게 귀 기울이면 들을 게 오히려 더 많아요. 어, 내가 생각하지 못한 이야기들이. 근데 이 긍정적으로 하는 거는 얼마든지 좋은 얘기 얼마든지 해줄 수 있거든. 그래놓고 나중에 이제 어, 내가 언제 그랬어? 그런 소리 얘기한다고. <laughs> 뭐 일반적인 오류일 수도 있어요. 제가 뭐 제 사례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대부분 보면 반대를 하는 놈들은 어, 나중에라도 어, 제가 조금 힘든 일이 있거나 이러면은 도에, 도움이라도 주더라고. 내가 이렇게 보면 내 호주머니에 어, 정말 어려울 때는 돈 오만 원이라도 꽂아주고 가다가 밥이라도 사서 먹어. 이런 얘기라도 해주더라고. 근데 긍정적으로 막 이렇게 어, 넌 잘할 수 있어. 넌 잘 될 수 있어. 뭐 어? 힘 북돋아주고 뭐 너는 뭐든지 헤쳐나갈 수 있어. 뭐 이랬던 놈들 있죠. 여러분들 사업 망하거나 사업 안 되거나 어, 사업이 잘 되거나 그런 새끼들은 어, 나중에 여러분 어려울 때 와가지고 어, 밥 한 끼 안 사줘요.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히려 반대했고 어, 여러분한테 현실적인 얘기해주면서 어, 그때 당시에는 조금 서운하고 그랬을 수 있어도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은 어, 오히려 더 잘 도와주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어, 긍정적으로 하, 이건 좋습니다. 뭐 이거 사셔야 돼요. 뭐 어? 막 이렇게 어, 가만히서 미사여구 날리면서 막 이런 인간들이 있다고 보면 어, 여러분들 이제 사업 시작하시잖아. 그럼 막 그래 어, 막 지일 아니라고 어, 막 떠들어주고 막 어? 조금만 또 근데 사람이라는 게 또 이렇게 반대하는 얘기 막 이렇게 하면은 듣는 사람들이 이렇게 기분은 나쁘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다 긍정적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부정적 얘기는 안 하고. 근데 조금만 더 좀 반대하는 얘기 좀 바른 소리 조금만 해주면은 그냥 인상부터 쓰고 또 이런 문화도 이제 우리나라가 저 또한 너무 그래요. 예, 아직 뭐 해탈한 경지는 아니지만 근데 이제 그런 거에는 이제 좀 무덤해졌지. 이제 사업을 한 십 년 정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그런 게 이제 별로 어, 없어. 오히려 이제 옆에서 막 이렇게 좋은 소리만 하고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짜증나. 예. 어느 순간서부터 예, 저게 뭐 나한테 뜯어먹을 게 있나? <laughs> 뜯어먹을 것도 없는데 어, 예, 뭐 이제 하여튼 이제 색안경을 끼고 본다고. 그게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무조건 뭐 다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막 감정에 호소하고 막 이런 게 결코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막 사업하다 보시면은 별의별 일들이 다 생길 거란 말이지. 예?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옆에서 좋은 소리 해줘봐야 여러분들한테 도와, 저, 좋아질 거 하나도 없다는 거야, 여러분. 그냥 내 귓구멍만 좋아질 뿐이에요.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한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그런 사람들도 어, 이야기들을 귀 기울이란 말이에요. 뭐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인간들도 뭐 없지 않아 있잖아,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 어, 뭐만 얘기하면 안 돼. 어, 그거 해나 마나야. 뭐 그거 해보지도 않고. 그렇잖아? 해보지도 않고 안 돼. 그냥 걸러 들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그런 사람을 만나지 말고 뭐 그런, 그런 생각하지 말어, 여러분들. 그런 편협한 생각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 사업할 사람이 특히. 사업하는 사람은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얘기 다 들어보고 내가 필요한 얘기만 분별해서 선택해서 나한테 이익되는 것만 걸러 들으면 되는 거예요. 감정에 너무 어, 좌지우지하지 말어, 여러분들. 그럴 필요가 없어. 사업이라는 거는. 오히려 사업은 내가 이렇게 보니까 어, 게으른 사람들이 훨씬 더 더 잘해. 그 게으르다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사회 구조 시스템들이 발에 땀나게 이제 뭐 열심히 뛴다 그래서 뭐 돈을 잘 버는 그런 사회가 아니란 말이야. 이제는 여러분들 부정적 시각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땅이 여러분들이 뭔가 가이드라인을 정해놓고 포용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가져야지만 창업하는 사람의 자세를 가질 수가 있거든. 어, 여러분들이 사업 한 몇 년 이상 이렇게 해보시면 뭐 별의별 사람들이 이제 전화 같은 거 이제 다 받게 된다고. 여러분들이 거의 뭐 반관상쟁이가 다 돼요. 이 사람 저 사람 상대하다 보면 그 사람 걷는 걸음서부터 어, 얼굴 표정, 말투 어, 이런 거 전화상으로만 딱 들어봐도 아 대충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 거라는 게 대충 그 데이터 값이 이제 만들어진단 말이야. 어, 거의 관상쟁이 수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하는 사람들이 호락호락하지가 않는 거거든. 사람 많이 이렇게 상대해본 사람들은 벌써 그 내공이 사람 다루는 그 솜씨가 예사롭지가 않잖아. 일반인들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예, 그런 거랑 똑같은 거지. 예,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사업하다 보시면 어, 그런 경우들이 이제 굉장히 많아질 거라는 얘기예요. 예, 이 사람 저 사람들 상대해보고 이야기해보면서 반대를 위한 반대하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한테 어, 좋은 소리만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별해서 선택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을 많이 이렇게 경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좀 그런 이야기 그냥 혼자 한번 이야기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예, 어떨지 모르겠네요. 예, 오늘은 요거 여기까지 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했습니다. 지금까지 리뷰티비 창업안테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